네, 엔젤송입니다. 샬롬. 여기 여보 소나무예요. 소나무에 이렇게 고목이 쓰러져 있고 산의 모습입니다. 엔젤송 앞산에 왔습니다. 산이 멋지네요. 네, 엔젤송 지금 <laughs> 화장을 안 해서 <laughs> 비출 수가 없고, 당신이 한마디 해보세요.
Angel Song 당장 촬영을 그만하라.
<laughs> 이상한 말 안 해요. <laughs> 그러면 안 되고, 산의 모습이 아름다워서 이 길로 지금 걸어왔습니다. 산이 아름다워서 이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 네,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고목, 고목, 여보 이거 고목 맞죠?
음.
고목이 이렇게 쓰러져 있는데, 어, 이끼가, 이끼가 이렇게, 이끼가 끼어 있어서 신기하네요.
저 새, 새 있다, 새. 저, 여보, 여보, 저, 저 새 찍어라, 새. 여보, 저 새, 새 찍어라, 새. 비둘기는 아닌 것 같다, 저거.
어딘데요?
저기, 저기 새 있잖아, 새.
새가 있다고 하는데 어디에요?
음, 저기 밑에 있잖아.
아, 비둘기가 있어서 한번 찍을게요.
비둘기는 아닌 것 같아.
아, 비둘기가 아니라고 하네요. 비둘기 아니면 뭐예요? 꼭 까투리라고 하네요.
까투리.
까투리가 있네요. <laughs> 까투리 타령해보세요, 뭐.
까투리 타령이 나간다.
<laughs> 같이사가 까투리 타령 노래하고 있습니다. 같이사 비둘기는 아니고 까투리라고 하는데 한번 비춰볼게요. 네, <laughs> 모이 주워 먹고 있네요. 더 당겨볼까요? 네, 까투리가 걸어, <laughs> 여보 까투리가 저기 가네요. 네, 산의 모습입니다. <laughs> 각지사가 앉아있고요. 오늘 주말이라서 같이 산책 나왔습니다. 흐린 날씨인데 산에 오니까 새소리가 짹짹하고 <laughs> 들려서 좋네요. 아직 낙엽이 이렇게 <laughs> 낙엽이 달려있네요. <laughs> 낙엽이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. 소나무는 이렇게 사시사철 푸른 소나무네요. 사시사철 푸른 소나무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.
아름다운 산의 모습입니다. 이 길 따라왔는데 <laughs> 또 계속 올라갔다가 오려고 합니다. 네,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입니다. 네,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축복합니다. 축복합니다. 샬롬. Angel Song <laughs> 모습입니다. 네, 화장을 안 해서 샬롬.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네, 전승우님이 <laughs> 보고 싶다고 해서 <laughs> Angel Song 모습 보여드립니다. 네, 샬롬. 행복하세요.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샬롬. <laughs> 네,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샬롬. <laughs> 하트, 하트. <laughs> 네, 네.